안녕하세요. 제가 <clears throat> 저번 영상에서 다꾸만 하겠다고 했잖아요. 네, 다꾸만 하기로 진짜 결정했습니다. <laughs> 이거 붙이려 했는데 이 노운드는 귀여운 게 아니죠. 귀여운 거는 한 라푼젤 정도. 아, 디즈니는 다 이뻐요. 컨셉에 왜 맞는 스티커가 없지? 나비는 물속에 없고. 어! 그 스티커 있었지! 짠! 이렇게 두 개 구해왔습니다. 이거는 고래. 이거는 꾸잉 스티커. 고래부터 붙여줄게요. 제가 이제 앉아서, 어이구. 어떤 것을 해볼까요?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고 돌고래는 천재니까. 제가 다꾸를 얼마 안 하거든요. 근데 다꾸가 갑자기 하고 싶어서 했는데 시간 가는 줄 몰라가지고. 근데 핀셋이 없어요, 저한테. 핀셋은 저한테 없습니다. 네. 짝짝이.
뭐 할까요? 일단은 제가 이거를 시험 삼아 해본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다음 영상에서는 본격적이게 아이돌로 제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꾸잉 스티커 좀 붙여주시죠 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서 지금 붙입니다. 이게 꾸잉 스티커가 맞는 건가요, 근데? 영주 다이소에는 홈플러스 옆에 다이소 제가 갔거든요. 영주 다이소. 근데 거기에는 이런 스티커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 대신에 이걸 사왔어요. 디즈니 한 걸 제가 좀 더 좋아하기 때문에 꾸잉 스티커랑 고래 스티커 대신 제가 디즈니를 데려왔다 이 말인데 고래가 또 없었어요. 디즈니는 고래가 있어야 되는데 고래가 있어야지 만족감이 드는데 난 바다 같은 스티커가 없다고요. 저는. 꾸잉 스티커는 여기 끝까지 쓸게요. 꾸잉 스티커 떨어졌다. 어디로 떨어진 거예요? 아, 여기다, 여기다. 좀 당황했지만 <clears throat>
좀 열어놓자.
이렇게. 응. 와, 이쁘다. 완전 럭키 비키잖아.
우와, 하늘 봐라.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이 스티커는 여기서 끝. 이제 고래 스티커를 모두 다 써볼게요. 별은 너무 작아가지고 제일 큰 거 있잖아요. 근데 이것도 작은 거예요. 뗐으니까 한 번만 붙여줄게요. 굴러갔다. 핀셋 있었으면 좋겠다. 백구다꾸님은 이거 한 번 다 쓰시. 그러면은 이 스티커를 여기에다가, 아니에요. 오, 고래 한 마리 있다. 거기 옆에 제일 큰 별도 있었어요. 완전! 뭐라고요? 럭키 비키잖아요. 이쁘죠? 예쁘죠? 아, 아까 안 나왔어. 여러분들 키가 몇인지 문자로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거기에 하트 해드릴게요. 제 가족들에겐 특별한 선물이 걸쳐집니다. 제 가족들이 문자로 키를 제일 먼저 달아주신 분께는 하트도 해드리고 이벤트 당첨자가 됩니다.
아,
제가 다꾸한 걸 파는 게 아니라 제가 이거 영상 안 찍고 포카를 포장하는 거예요. 하트 누르는 것도 제가 증거 영상으로 남겨두겠습니다. 덜렁덜렁. 벌써 9분이에요? 시간 가는지 모른다니까요, 이건. 우주 대스타 붙여줄게요. 우주는 아니지만 바다 대스타는 없나? 잠시만요. 얼굴 가리는데? 대스타. 행복해 정말은 아니고 사랑하진 않고 귀엽지도 않고. 에이, 마음에 드는 스티커 한 개도 없어요. 좀.
좀 이따 낼 거야?
맞다! 이 스티커가 있었죠? 골라볼까요? 이거지, 이거죠. 이거죠. 제가 만든 스티커라서 이게 잘 안 돼요. 저 요즘 코코 잘 안 보거든요. 갑자기 쓰시던데, 소리 영상에 다 담기네. 가지고 인어공주 느낌의 그런 걸 또 찾아볼게요. 레인보우 이거 딱 붙여줘야 돼요. 그리고 근데 저도 그렇고 다른 사람들도 긍정적인 그런 거에 럭키 비키잖아. 그런 걸 안 쓰고 진짜 럭키 때 럭키 비키잖아. 이런 걸 하더라고요. 긍정적일 때 하는 것 같아요. 럭키 비키는. 긍정적, 원형적 사고니까. 그렇지? 이거 여기 있다! 조개. 여러분, 제가 찾던 걸 찾았습니다. 역시 바닷속은 조개지. 조개 또 있다. 제가 아직 눈치가 있거든요. 아, 안 맞네.
어, 아니다, 이거 맞다. 맞다. 그거를 저거 더 저거를 먹었구나. 저거 다 꽂아.
여기는 내 촬영방이라고. 이쁘죠? 이쁘죠? 근데 너무 텅텅 빈 곳이 많은 것 같아요. 좀만 더 치울까요?
아,
여기 있다, 조개. 조개 제가 잘 찾네요. 잘 찾을만한데 내가 너무 없구만. 바로 이거지. 오, 조개 또 있다. 조개 또 있고요. 자, 이제 닫아줄게요. 이제 붙여볼게요. 이거는 조심조심 해야 돼요. 네일 스티커랑 같은 그런 거 같아가지고 제가 아까 뗄 때 찢어졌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번 건 좀 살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만들었지만 너무 뻑뻑해요.
비주얼은 좋지만 진짜 이게 뗀뗀해요. 호? 됐다! 조개 붙여줄게요. 조개. 아! 거꾸로 붙였다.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일단은 이렇게 붙이는 게 더 이쁘니까. 아, 맞다. 제가 키 남겨달라고 했잖아요. 문자로. 제 키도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제 키는 131입니다. <laughs> 아빠 제 옆에서 저 영상 찍는 거 보고 있어요. 아! 떨어졌다. 괜찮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남은 거 떼가지고 빈티지한 걸 그렇게 살려볼게요. 망한 것 같은데? 그냥 여기서 끝낼게요. 하고 가위. 아빠 가위. 자, 가위. 이렇게 반을 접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뭘 가져와야 될까요? 그렇죠. 짜란. 가 필요하죠. 이것도 이게 뭔지 문자로 같이 남겨주시면 저도 이거 하트 눌러드릴게요. 저도 이거 정답 알아요. 일단 너무 쉽게 맞히시겠지만 초성 힌트 줄게요. 피읍, 치읓. 오케이. 저는 최대한 다 드렸습니다. 이건 너무 쉬운데.
이거는 미니 펀치라 가지고 말해버렸다. 펀치입니다, 정답은. 됐다. 펀치예요, 정답은. 그러니까 이건 맞추지 마시고 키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하트도 불러드릴게요. 진짜 신중하게 해야 돼요. 구멍이 안 맞으면 다시 해야 돼요. 이거. 뭐지? 와, 잘못된 거 뭐야? 와, 됐다. 잘못된 건 줄 알았잖아요. 이게 낄 때가 있거든요. 이거 딱 맞아가지고. 이렇게 낄 때는 이렇게 해주고 하시면 돼요.
이게 뭘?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바인더에 넣어볼게요. 저는 제가 다꾸를 이 영상에서 최초로 완성했습니다. 와! 자, 여기다가 일단 이건 치우고 이렇게 이거를 딱 끼워줄 겁니다. 와! 짜란. 이쁘죠? 오늘 다꾸는 끝. 안녕.